네, 저는 그 아와즈라는 어, 일본 이 오사카 오른쪽 위, 동경 왼쪽 위, 북쪽 해안가에 있는 어, 아주 작은 어, 특급 열차가 서지도 않는 아주 작은 어, 곳에 섰습니다. 아와즈라는 곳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저는 어, 며칠 동안 아, 일본에 제가 <laughs> 일하러 왔었어요. 그러니까 아, 이 유튜브는 어, 일 끝나고 틈틈이 찍은 거고요. 오늘은 토요일이어서 제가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좀 쉬려고, 쉰다는 의미가, 저는 쉰다는 의미가 어, 탕치를 합니다. 탕치가 뭐냐면 온천에서 푹 쉬는 거죠. 어, 지금 내려왔는데 어디로 가야 되나? 어, 절로 가야 되나? 어, 그래서 어, 탕치를 하러 왔는데 그, 이 탕치의 개념이 온천입니다. 그래서 그 온천을 하는데 지금 뒤에서 누군가 저를 쫓아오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아마 저를 그러는 건 아닐 테고, 농담입니다. 발짝 자박자박 소리 들리죠? 아, 농담입니다. 탕치를 하러 이제 온천을 향해 갑니다. 어, 온천 향해 간다는 거는 저 친구랑 나랑 같은 외국 같은데 <laughs> 온천을 향해 간다는 거는 그냥 박자박자박자 사람 많은 온천이 아니라 특히 한국 사람들 많고 중국 사람 많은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아예 그냥 일본인들만 가는 그런 온천을 제가 이제 갈 겁니다. 지금 저 앞에 외국인이 저 친구랑 나나 다 어 그냥 표 넣는 데도 없고 그냥 나가나 본데 이제 기다려야죠. 일본입니다. 버스가 있고 역시 조그만 그 소도시죠. 소도시인데 음, 또 있고 여기서 이제 어, 온천 가는 버스를 탈 겁니다. 어, 버스가 어디냐? 좀 찾아봐야죠. 버스가 어딘지 찾아봐야 되고, 저 외국인은 어딘가 들어갔고, 자, 아주 작은 시골 마을입니다. 볼 게 뭐가 있냐고요? 아, 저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 어, 말대로 뭐 후쿠오카나 오사카나 이런 데는 사실 제 입장에서는 관광을 하러 가는 게 아니라 일 때문에 영어로 drop by, 잠깐 들리는 곳이지. 그 예를 들어서 저는 서울 사람인데 서울을 관광하러 간다는 게 이상하잖아요. 그 식으로 이렇게 나름대로 음, 한국말이 안 들리는, 뭐 지금 아예 안 들리지만 코로나 때문에 이제 많이 들리겠죠 이제는. 또는 중국말이 안 들리는 그런 곳에 가서 그냥 뭐 그들 눈엔 제가 이방인이지만 어제도 그 요 동네 술집에서 사람들과 어울려가지고 복작복작 재밌게 놀았잖아요. 뭐 그렇게 동네 사람들과 어울려서 노는 걸 좋아합니다. 중국 가서도 그래요. 중국에서도 그렇게. 아, 제가 이제 구글 지도를 통해서 제가 가고 싶어하는 이제 온천 료칸이에요. 거기 위치를 알았고, 근데 버스가 한 1시간 사십 분 뒤도 아니고 열두 시 사십 분이니까 두 시간 사십 분 뒤에 나오네요. 그럼 어디 갈 것도 있고, 요 동네 놀 것도 있고 한번 봐보죠. 근데 뭐 일단 탐사부터 하고, 어, 버스가, 여기 버스가 아까 고치마신가 뭔가 제가 있었는데, 버스 임시 정류장 위치입니다. 버스가 여기서 쓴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서 쓰겠죠. 뭐 위치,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뭐 보겠죠. 뭐. 여기는 사진관이고, 어, 오래된 사진관이죠. 여기는 마루니시라는 제과점입니다. 어, 제가 처음 오는데 어떻게 잘하냐고요? 아, 구글 지도 봤어요. <laughs> 저기 보면 뭔가 약간 고풍스러운 건물이 있는데 가, 보기 전에 일단 여기 편의점에서 제가 제 인생사 아주 중요한 일을 좀 처리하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제과점인데 아주 오래된 제과점 같은데요. 어, 여기서 좀 쉬어도 되겠네. 빵 먹다가 어, 편의점 가서 볼일 보고.
아, 화장, 편의, 일본 편의점은 좋은 게 화장실이 있어요. 네. 잠깐 제가 보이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 자세히 제 모습 보실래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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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습이에요. 자, 편의점 화장실입니다. 깨끗하죠? 깨끗하죠? 저는 이런 모습이 좋아요. 뭐 제 모습이지만 깨끗하고 좋죠? 음. 네. 참, 이게 저, 요거는 참고로, 어, 비데입니다. 비데 장치인데 뭐 저는 이거 쓰면 돼요.